오늘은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을 본문으로 해서 하나님의 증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는 하나님의 진리를 바르게 받아들이지 못해서 각기 분쟁이 일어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장에 들어와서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증거는 바로 십자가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과 지혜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어, 아무리 아름다운 말, 아무리 좋은 지식, 지혜를 가지고, 음, 아름다운 것으로 전해도 세상의 어떤 것들 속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복음 안에만 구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설교를 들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 복음만 너무 전하면 너무 단조롭고 식상해서 다른, 어, 좀 세상적인 그런 축복의 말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목회를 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듣기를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성경에서는 바울 같은 사람이 자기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 알기로 작정했다 이렇게 선언을 하거든요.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에 계실 때, 어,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또 물고기 다섯 마리 보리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신 그런 기적이 있고 난 뒤에 예수님이 가이사랴 빌립보로 갔는데 제자들이 거기 찾아왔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더냐 그러고 제자들한테 물어봤는데, 아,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더러는 또 엘리야라고도 하고 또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하더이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것을 알게 한 것은, 어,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알게 하셨다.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어, 이때로부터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면서 자기가 그리스도인, 어, 이때로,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쳤다. 무슨 말씀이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시기 위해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야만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목적도 창세전부터 감추어져 있던 비밀도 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성령께서 이것을 밝게 드러내고 있는 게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시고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힌 그것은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의 죄, 나의 죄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주시고 자기 몸에 흘리신 그 피로 우리 죄를 다 덮어주신 거거든요. 왜요? 우리도 알지 못하고 한, 한 죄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대신 덮어주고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로소 그 예수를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그분이 내 안에 임재해 계시는 상태가 우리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해결하지 않았다면 그건 복음도 아니고 예수를 믿어도 우리의 죄사함도 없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오늘 우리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다. 그래서 다른 것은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 그러면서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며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노라. 근데 바울이 이 복음을 전할 때 왜 이렇게 떨어야 했던가? 당시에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사람들이 잘 받아들였을까요? 어, 이사야서 육 장 어, 팔 절 구 절에 보면 이제 그 스랍 하나가 단에서 취한 바 핀 숯을 가지고 이사야에게 와서 그 입에다가 대니까 그 입이 죄악이 다 사하여졌거든요. 그때 어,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그때 이사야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우리가 이 말씀이 지금 이 고린도전서에도 있는데요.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그 복음을 다 아멘으로 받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힘써서 전해도 받아들이지 않는 복음을 전한다는 게 예, 바울로서는 되게 부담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잘못하면 바울이 자기 말을 할 수 있거든요. 이 바울이 누굽니까? 철학가거든요. 얼마든지 아름다운 말이나 지혜로 이 복음을 전하려고 덤벼들 수 있는 사람인데 자기 말 하지 않겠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가서 전하면 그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복음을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하나님이 하신다.
우리가 복음을 집어넣어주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냥 전하면 하나님이 보면 창세로부터 택한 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을 받기로 작정된 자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 일은 하나님의 성령이 하시지 우리가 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복음 앞에서 자기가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자기 말하면 안 되잖아요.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이게 새성경에는 설득력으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성령의 나타남은 그 십자가의 복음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거든요. 구약에서 어, 그 제사장들이 양이나 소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면 그 법궤 위에 시온소 위에 그 피를 바름으로 인해서 그, 그 두 천사가 있는 거기 뒤에 예수, 하나님께서 그 피를 통해서 내가 거기서 너를 만나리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일이 바로 우리의 모든 죄를 가지고 자기 피를 흘려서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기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신단 말이에요. 이게 십자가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려있고 그분이 진리고 그분을 통해서 내 생명은 예수와 함께 죽었고 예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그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과 우리를 만나는 이 만남, 이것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능력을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다. 다른 복음으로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복음이 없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복음 외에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복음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 자기가 심히 두렵고 떨렸던 이유는 자기가 이 전도하는 이것이 사람의 아름다운 말이나 지혜나 어떤 설득력이 아니라 성령께서 나타나셔서 그분의 능력으로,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고 우리를 구원하는 이 일, 이 일을 통해서 결국은 내가 전하, 복음을 전했을 때 하나님의 성령이 그 사람이 이 말씀을 만나는 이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나 우리가 온전하들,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온전한 자들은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들이 온전해진 자거든요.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였는데 이것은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 지혜예요? 하나님의 지혜다. 또 이 세상에 없어질 관원의 지혜도 아니다. 오직 비밀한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감추었던 비밀인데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씨 뿌리는 비유를 말할 때도 제자들한테 천국의 비밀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비유로 말한다. 왜? 마귀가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면 마귀가 구원을 받을 수, 구원받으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은 지금 마귀를 와서 멸하러 오셨는데, 그래서 비유로 말씀을 해서 성령께서 그 비유를 알아들을 수 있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천국의 비밀이다 말씀하신 것이 오늘 여기서도 어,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이 비밀은 감추어져 있었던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사 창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다. 오늘 우리에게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하는 이 영광을 위해서 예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서부터 하나님 나라 예비되어 있었던, 미리 정해놨던 그분이다. 그래서 이 지혜는, 이 예수님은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제사장들이나 장로들이 예수님이 진짜 하늘에 감추어졌던 그 비밀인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것을 말하니까 거짓말로 받아들여서 오히려 참람하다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잖아요. 몰랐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오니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면서 자기 피를 다 쏟아서 우리 죄를 다 덮어주신 그게 십자가 사랑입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와서 복음을 전해도 듣는 사람들이 깨닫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관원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지. 자기들이 그렇게도 믿고 기다리던 하나님이 오셨는데 그분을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다 없다? 볼 수 없다. 복음을 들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어, 마음으로도 생각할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그러니까 항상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내가 가는 것이 유익이다. 내가 가면 다른 보혜사를 보내는데 그 보혜사가 와서 내게 대하여 증거할 것이다. 그래서 오순절날 성령이 오셔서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셔서 이제 이 복음이 전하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 일을 성령이 하신다 그 말이에요. 누구를 통해서? 제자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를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음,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창세 전부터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 일은 성령께서 창세 전서부터 하나님의 깊은 것, 감춰진 그 비밀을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시고 또 당신이 이제 약속대로 오셔서 다, 다른 사람들에게 성령이 구원받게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을 이미 성령은 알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성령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깊은 것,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해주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에 의해서 구원은 이루어진다. 그러면 십일 절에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이 영이라는 건 말씀이거든요. 어, 누가, 누가 알리요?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은 그 사람이 말을 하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그래서 무슨 말을 시켜도 입을 딱 다물고 있으면 말을 좀 해봐라. 답답하다. 말 좀 해봐. 말을 해야지 사정을 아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누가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정은 하나님이 예수를 이 땅에 보내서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승천하셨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그 말씀을 성령께서 풀어주신다 그 말이에요. 언제요? 설교, 예배를 통해서 이 말씀을 성령이 풀어주세요. 오늘도 풀어주시는 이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의 증거는 바로 십자가 복음이다. 십자가 복음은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죄를 다 십자가에서 해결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됐기 때문에 그 예수를 받아들이면 이것이 구원인데 이것도 사람의 지혜로 하는 게 아니고 설득력으로 하는 게 아니고 성령의 나타남으로 하는 거다. 그러니까 교회를 억지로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우리가 예수를 믿은 사람들은 세상의 영을 받는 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온 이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이다. 그러니까 이 은혜는 뭐든지 은혜 은혜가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의 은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오늘도 바울을 통해서 이 고린도 전서를 쓰고 오늘 우리는 성령이 이 고린도전서 내용을 우리에게 깨닫고 알게 해주시고 계신다 그 말이에요. 이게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성령 충만이거든요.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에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가르친 것으로 하니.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누는 것은 성령이 가르쳐 주신 것으로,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한다. 그러니까 영적인 것은 영적으로 분별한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한다. 이 말이거든요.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일 장 십팔 절에서도 똑같은 말씀하셨잖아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하게 보인다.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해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아, 미련해서 받아들이지를 않는구나. 그렇지만 구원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돼서 일 장 삼십, 삼십 절에 보면 너희는 하나님께로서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 나와서 우리에게, 우리 안에 그리스도로 계시잖아요. 지혜가 되시고 우리의 의로움이 되시고 우리의 거룩함이 되시고 우리의 구속함이 되셔서 내 안에 그리스도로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자랑할 것은 내가 누구한테 세례를 받고 누구 목사님 밑에서 신앙생활을 했고 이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 말씀을 통해서 그분이 내 안에 계시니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라고 일 장에서 이제 사도 바울이 말을 하고 이 장에 와서는 이제 이 하나님의 증거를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이 진리가 바르게 세워지지 않으면 일 장에서처럼 우리도 누구 파, 누구 목사, 누구 이렇게 사람을 따라갈 수 있는데 이것은 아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분 진리를 자랑해라. 어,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별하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성령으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셔야지 육적인 생각이나 육적인 것으로는 깨달을 수가 없는 거다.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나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자, 신령한 자는 복음을 가진 자거든요. 복음을 가진 자는 세상을 판, 세상의 판단을 받을 필요가 없죠. 네. 나는 복음을 받으면 내가 진리 가운데 서 있기 때문에 세상이 나를 판단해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도 이 복음을 가지고 판단하시거든요. 복음은 뭐예요? 하나님 보내신 예수를 믿는가 안 믿는가? 그 복음을 내가 받아들이고 그와 함께 사는가 아니면 육신대로 사는가? 이것이 판단의 기준이에요. 심판의 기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복음이 있는가 없는가. 복음을 가진 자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고, 우리가 복음을 거절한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래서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오늘 성령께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우리가 하나님의 증거를 나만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사람한테 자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마음이 우리 안에 부어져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고린도전서 이 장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증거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증거가 차고도 넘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